안녕하세요. 대한민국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여자여 그리고 남자여 운동하라 motivator 고민수입니다. 타바타 챌린지 3일차예요. 오늘은 여러분들의 이 하체 힘이 생기는 그런 기적의 타바타 운동으로 준비를 해보았고요. 각 동작은 30초씩 그리고 난 뒤 좀 휴식하고 다시 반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운동 끝난 후에 미션 있으니 미션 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가볍게 준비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어깨 넓이로 벌린 후에 목을 좀 돌릴게요. 그래서 아래에서 위로, 아래에서 위로, 옆으로, 옆으로 호흡 들이마시고 천천히 근육이 늘어날 수 있게 놀라지 않도록 크게 돌려줄게요. 한 바퀴 반대쪽으로, 한 바퀴 어깨가 따라오지 않도록 한 번 더 어깨 귀에서 멀어지게 내려놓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어깨 앞에서 뒤로 후, 뒤에서 앞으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허리, 어깨 후 쭉 한 번 더 후. 양손 머리 위로 high knees죠? 무릎을 가슴으로 끌고 온다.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후 호흡 내쉬면서 복근의 힘으로 후 and 후. 좋습니다. 크로스 킥. 여러분들 발끝 세워줄 거고요. 이렇게 복근을 약간 트위스트 한다는 느낌으로 손 뒤에서 쭉 멀리 멀리 뽑으면서 허벅지 뒤쪽이 당길 수 있도록 후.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하나 더 kickback이에요. 그래서 다리 뒤로 빵빵 차면서 허벅지 앞쪽이 스트레칭 되도록 가슴 펴고 후 크로스하면서 후, 후 어깨 스트레칭도 해주고 후, 어깨 날개 쪽이 쭉 조일 수 있도록 후 호흡 들이마시고 가볍게 제자리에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되셨나요? 네, 가장 기본적인 하체 운동이죠. 스쿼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어깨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린 상태에서 여러분들 스쿼트 다 할 줄 아는 거 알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기본을 좀 잡기 때문에 첫 번째 세트는 조금 더 여러분들이 자세히 신경 쓰면서 이 웜업을 한다 생각하고 좀 근육을 깨운다 생각하면서 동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가슴 펴고 여러분들 무게중심 어디에 있죠? 뒤꿈치에 있죠? 그래서 사실 이거 지금 저 스쿼트 생각보다 빨리 하고 있는 거거든요. 내가 자세가 제대로 안 나온다. 천천히, 좀 천천히 가도 좋아요. 알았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그 다음은 이제 스쿼트와 같이 할 수 있는 좋은 하체 운동으로 뭐 있죠? 런지. 그래서 백 런지 다리 하나 놓고 하나 뒤로 갔다 앞으로 오는 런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려왔다가 후 호흡 내쉬면서 이게 사실 제대로 하면 이 런지가 정말로 좋은 <laughs> 전신 운동이거든요. 물론 스쿼트도 그렇고 무릎이 흔들리지 않게 고정해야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 골반이 비뚤어지지 않게 놓고 상체 힘 빼고 복근에 힘주고, 저 지금 깊게 내려가고 있거든요. 그러면 하체 쪽, 허벅지 다 느낌 와요. 후. 지금 좀 천천히 가고 있는 이유는 나중에 조금 더 속도 낼 거예요. 근데 정자세 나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반대쪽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타바타긴 한데 약간 변형된 타바타예요. 그래서 초를 두고 하지만 우리가 조금 더 근력에 집중해서 후. 내가 이거 하는데 무릎이 좀 아픈 사람들 있거든요. 그 사람들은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쏠려서가 하나예요. 그래서 무게가 뒤꿈치 쪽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온다 생각해야 되고 복근에 힘 주고, 또 하나는 내가 하체에 힘이 없다 그러면 관절에 무리가 갈 수밖에 없어요. 그럴 경우에는 이렇게 조금 낮게가 후, 너무 깊게 말고 낮게 해서 하면 무릎에 무리가 덜 가겠죠? 좋아요. 지금 그래서 스쿼트, 런지 했고 다음은 사이드 런지 갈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 런지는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정면으로 골반을 놓는 게 중요하고요. 그냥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정면으로 여러분들이 런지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사이드로 내려가고 있지만 정면으로 런지. 이때 엉덩이 뒤쪽으로 쭉 빼주면서 무게중심이 엉덩이 이 위쪽 바깥쪽으로 쏠리는 느낌. 하지만 코어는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요. 후. 이렇게 골반이 삐뚤어지면 안 돼요. 엉덩이를 옆으로 밀라는 게 아니고요. 그냥 정면에서 뒤쪽으로. 아셨죠? 잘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1세트는 맛보기로 했고 2세트 그리고 3세트 조금 더 speed up, squat, down and up, down and up. 이게 좀 쉽다고 느껴질 수 있지만 사실 가장 심플하고 기본적인 운동이 마스터가 되면 그 어떤 것도 다 돼요. 스쿼트 하나만 제대로 해도 여러분들 전신, 코어, 하체, 엉덩이, 허벅지 다 되거든요. 그래서 동작을 그냥 내가 많이 하겠다 아니면 뭐 오래 하겠다가 아니라 후 제대로 해서 자극을 느끼겠다. 그리고 나서 내가 좀 잘 되면 빨리 갈 수 있고 무릎이 벌어지거나 모이지 않도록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자세 신경 쓰면서 제가 수업 가르치다 보면 자신이 자세를 제대로 하는지 잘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뭐가 좋냐? 당연히 거울 앞에서 하는 게 좋고요. 근데 만약에 거울이 없다 그러면 <laughs> 핸드폰으로 영상을 한번 찍어보세요. 후. 영상을 찍어보면 아, 내가 운동을 이렇게 했구나.
내가 고민수가 하지 말라는 걸 하고 있구나 이런 거를 직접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니면 뭐 사진을 찍던지 해도 좋고요. 후, 런지 내려갔다가 up, 중심 잘 잡고 무게중심 앞다리에 많이 있습니다. 후, and relax. 잘하셨어요. 후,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지금 기본 자세가 중요하더라. 기본 자세가 나와야지 우리가 다음번에 가면서 좀 더 빠르게 타바타 챌린지를 할 수 있습니다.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올라오기. 후. 무릎이 흔들리지 않도록 고정. 그러려면 허벅지를 안쪽까지 다 써야 돼요. 무슨 말이냐, 허벅지 안쪽에 힘을 안 쓰면 여러분들이 자세가 골반이 비뚤어지겠죠. 그래서 항상 골반이 정면을 바라보고 있는지, 어깨가 힘을 빼고 있는지, 복근에 힘을 주고 있는지, 내 무게가 뒤꿈치 쪽을 향하고 있는지. 그러면 무릎이 안 아프거든요. 근데 내가 무릎이 안 좋거나 하체 힘이 없는 사람은 런지할 때 무릎이 아플 수 있으니까 이렇게 각도 조절, 사이드 런지. 사이드 런지는 엉덩이 위쪽, 옆쪽, 이쪽으로 느낌 많이 가요. 후. 깊게 내려가면 후. 손을 한번 쳐볼까요? 후. 내가 할 수 있다라고 하면 후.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왔다가. 사이드로 간다고 해서 엉덩이를 옆으로 미는 게 아니에요. 나는 계속 정면을 바라보고 있어요. 후. 제 골반 정면 바라보고 있나요? 바라보고 있는 상태에서 옆으로 무게의 중심이 가지만 엉덩이 쪽으로 후. 그래서 비뚤어지지 않습니다. 몸이 비뚤어지면 안 돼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세트거든요. 마지막 세트 힘내서 뭐죠? 스쿼트, 스쿼트 시작. 내려왔다가 조금 더 깊게 내려가 볼게요. 내가 할 수 있다면 조금 더 깊게. 근데 등이 말리면 안 돼요. 그래서 내려갔을 때 이런 느낌 후. 이렇게 엉덩이가 들리면 안 되고 이렇게 머리부터 엉덩이까지 일직선이 될 수 있도록 호흡 내쉬면서 일어날 거고, 무릎 고정, 엉덩이 쪽으로 집중. 엉덩이, 엉덩이, 엉덩이 근육 느끼면서 and relax. 잘했습니다. 굉장히 심플하지만 여러분들 이 하체 전체가 이제 막 꿈틀꿈틀 거리는 게 느낌이 올 거예요. 런지, 런지. 기본적인 런지죠. 후. 밑으로 내려갔다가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많이 하는 실수 런지. 앞으로 간다. 앞으로 가지 말고 위로. 후. 그래서 나는 항상 제자리. 뒤로 갔다가 제자리로 오는 거예요. 제자리. 골반 비뚤어지지 않게. 후.
제가 좀 빨리 가고 있는 이유는 자세가 제대로 나오면 런지도 빨리 갈 수 있고요. 빨리 가면 갈수록 좀 더 여러분들이 유산소 효과가 있어요. 어떻게 알 수 있죠? 심장이 막 뛰거든. <laughs> 그래서 유산소 효과를 좀 더 보려면 팔을 같이 써야 돼요. 그래서 팔을 올리는 동작들, 여러분들 심장을 그냥 팍팍팍 올려줍니다. 유산소 효과가 좋아요. 후. 내렸다가 내렸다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손을 움직이는 이유는 팔을 그냥 자연스러운 거죠. 왜냐면 팔로 내가 움직이는 건 아니지만 몸이 가는 방향과 함께 자연스럽게 그래서 힘을 빼고 있고 그냥 자연스럽게 움직이는 거예요. 올라오면서 호흡 내쉬고 다시 한번 내가 이걸 하는데 난 무릎이 안 좋아, 힘이 없어, 천천히 가고 그리고 좀 더 덜 낮게 가면 되겠습니다. 잘하셨어요. 마지막인가요? 사이드 런지. 그래서 사이드, 내가 좀 어려운 사람은 그냥 가볍게 낮게만 가도 돼요. 손 한번 엉덩이 옆쪽 위로 올려볼까요? 그리고 엉덩이가 힘이 들어가는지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여기에 엉덩이 힘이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손을 내가 힘이 들어가야 되는 자리에 놓고 하잖아요. 조금 더 집중하기가 좋아요. 특히 초보자들이 운동할 때는. 저는 사실 지금도 운동할 때 자극이 들어가야 되는 근육을 확실히 잡아주면 여러분들이 훨씬 더 집중을 하기 좋고 효과가 더 좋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피규어 4로 여러분들 엉덩이 옆쪽을 스트레칭 해줄 거거든요. 그래서 서서 해도 되고 앉아서 해도 돼요. 발목 돌리기, 발목 돌리기. 이때 가슴을 펴고 여러분들이 무릎을 가까이 가져오면 가까이 가져올수록 이 엉덩이 옆쪽이 당기는 걸 느낄 수 있고요. 이때 등이 말리면 느낌이 안 나기 때문에 꼭 가슴 펴고 핀 상태에서 무릎 발목 돌리기, 가슴 펴고 엉덩이 옆쪽 할 수 있다라고 하면 더 가까이 가져와도 되는데 아니면 그냥 여기에서 있어도 괜찮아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다리 놓고 허벅지 뒤쪽을 좀 스트레칭 할 거거든요. Forward bend. 그래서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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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골반 안쪽에서부터 늘어날 수 있도록 이때 가슴이 무릎 그리고 이마가 종아리 천천히 쭉 안에서부터 늘어날 수 있도록 하는 게 중요하고요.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좀 더 스트레칭이 길게 필요하신 분들은 더 길게 하면 돼요. 지금 허벅지 뒤쪽 하고 있습니다. 후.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을 내쉬면서 조금 더 깊게 가는 거예요. 아셨죠? 후. 마지막으로 우리 상체 좀 풀어주고 마칠게요. 캣카우. 그래서 호흡 들이마시면서 쭉쭉쭉 위에 보고 후 내쉬면서 높게 말아주세요. 등 쭉쭉. 다시 호흡 들이마시면서 천장 보고 후 내쉬면서 차일드 포즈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살 벌리고 양팔 머리 위로 쭉 늘어나게 호흡 내쉬기.
짧고 굵게 체력과 근력은 올리고 지방은 낮추는데 가장 효과적인 운동 타바타 어떠셨나요? 타바타의 효과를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기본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좀 더 체계적으로 운동을 배우고 싶으신 분들 제가 온라인 클래스 또한 운영하고 있으니 설명란에 링크 참조해 보시길 바라고요. 이 영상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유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motivator 고민수였고요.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